안녕하세요. 출근하는 Marco입니다. 오늘은 아주 뜨거운 감자 구백구십 원짜리 소금빵 이티에프 베이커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요즘 에스엔에스를 열면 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, 빵집이나 베이커리 하시는 분들, 소비자들 간에 굉장히 갑론을박이 많아요. 그러니까 백, 삼백오십만 유튜버인 슈카월드랑 글로우서울에서 기획을 한 베이커리가 오픈을 했거든요. 오픈을 한 건 아니고 뭐 시식회도 하고 팝업을 성수동에다 해서 성수에 있는 글로우서울에서 해가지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빵을 팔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뭐 유통, 마진, 그리고 재료들을 직구로 구매를 하고 뭐 여러 가지 가격을 좀 다소 떨어뜨릴 수 있는 요소들을 반영해서 빵 가격에 거품을 걷어내고 가성비 좋은 빵을 제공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우리나라 대표 유튜버가 고민을 끝에 이런 것들을 기획해서 같이 만들었다라고 하는데, 사실상 아이디어를 주고 소비자한테 설득하는 역할, 그렇죠? 그래서 그 정도는 슈카월드가 할 것 같고, 그 이외에 그 아이디어를 실현해 주는 건 글로우서울이라는 회사에서 전문적으로 했었던 일들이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한번 찾고 해본 거죠. 뭐 가격 구조가 보통 원가 대비 몇 프로의 가격 몇 프로 이상 몇 배를 쳐가지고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이 아니라 제품당, 건당 몇백 원, 천 원, 뭐 이렇게 하나당 얼마의 가격 이렇게 고정적인 수익으로 정해놓고 가격을 하다 책정하다 보니까 원가가 높아진다고 해서 빵 가격을 그렇게 비례해서 높이지 않는 방식을 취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스레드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챗 이런 걸 틀 때마다 아무래도 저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팔로잉하고 그런 정보들이 뜨다 보니까 <laughs> 그런 얘기밖에 없어요. 즉 어떻게 보면은 그 원가가 다 공개된 거잖아요. 제가 얼마 전에 우리나라 빵 가격이 왜 비싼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했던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다 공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줄일 수 있지 않았느냐, 여태까지 빵을 판매하고 있던 그 비싸게 삼, 사천 원에 팔던 사람들은 다 폭리를 취한 것이 아니냐.
라고 하고, 당연히 그 정도 가격으로 팔 수 있었네, 너희들도 그렇게 팔아라 하는 분들과, 실제로 뭐 전문적으로 제과나 제빵을 하시고 사업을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 가격으로는 절대 올바른 퀄리티의 빵을 만들 수 없다. 그렇게 만들면 품질이 현저히 떨어진다. 그거는 뭐 먹지 못할 빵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사실 저는 그 가격을 정하는 건 사업을 <clears throat> 운영하는 주체가 할 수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지금 시저, 시, 지금의 시기가 아주 딱 잘 맞는 게 경기가 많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저가 시장과 아주 초고가로 나뉘는 중간이고, 그리고 다이소가 그렇게 잘 되는 시장이에요. 그만큼 경기가 좋지 않고 저렴한 가격을 가성비라고 하죠. 가성비, 또 사실 가성비를 따지는 분도 있고 그것보다 조금 더 품질을 우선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렴한 가격에 사람들이 더 열광한다는 건 그장, 그 시장성이 있는 거라서 거기에 맞춰서 지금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소금빵이 구백구십 원이지만 그 구백구십 원짜리 빵으로 만족할 사람들이 있고, 그걸 만족하지 않아서 안 드시는 분들이나 불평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결국 소비자가 선택을 해서 그 빵이 박리다매로 엄청 팔려서 살아남으면 <clears throat> 그 시장도 하나의 형성되는 <clears throat> 저가 빵 시장이 열리는 것이고, 그게 아니라면 그렇게 도태가 되겠죠. 근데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저렴한 가격의 제품들이나 원가들이 공개되고, 예전에는 시장에 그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뭐 정보의 비대칭으로 인한 폭리를 취하고 있었다, 제빵 업계에서. 커피도 마찬가지죠. 커피도 예전에 생두 가격이랑 이런 수출입이 정보들이 원활하지 않을 때는 사람들이 커피가 비싸다고 생각을 했는데, 뭐 원가 커피 백 원, 이백 원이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이제는 소비자들이 빵집에 가서 빵값 원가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 아니냐, 천 원에 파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그 답변을 해줘야 되잖아요, 업주분들이. 우리는 왜 비싸고 어떤 버터를 썼고 뭘 썼고에 대해서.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음식들은 마찬가지잖아요. 그렇게 원가에다가 뭐 제품 가격이 원가로만 정해지는 건 아니니까 거기에 여러 가지의 어, 판관비라든지 노동력이라든지 어떠한 브랜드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녹여가지고 그 가격을 형성하는데, 비싸게 판매하는 사람들은 비싸게 팔 수 있을 만큼의 가치를 녹여서 소비자한테 납득시키면 되는 거고, 지금 그렇게 저렴하게 파는 빵들은 그 저렴하게 파는, 파는 빵의 가치를 소비자한테 하고, 그 빵의 가치보다는 사실 가격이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오니까 소비자들이 많이 구해 드실 거고요. 그게 얼마나 많이 팔지 모르겠는데 그 많은 빵들을 공장에서 찍어내지 않고 손으로 만들었다는데, 그 손으로 만드는 그 빵들을 수십, 수천, 수만 개를 하루에 만들어낼 수 있을지, 그런 것들을 이행할 수 있는지가 일단 관건이겠죠. 그래서 결국에는 판매하는 판매자랑 판매자, 그 이걸 기획한 슈카랑 글로우 서울이 그런 구조를 만들어서 어떻게 유지하는가, 그리고 그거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그거를 살 거고, 그게 아니라면 또 다 그 더 좋은 빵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더 부각되겠죠. 더, 더 유명해지고 더 맛있는 빵, 비교가 안 되는 가치를 가진 빵이다라고 할 것 같은데, 저는 이, 이것 때문에 잠깐 그냥 시끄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속 그게 이제 스트레스나 트라우마로 다가오고, 우리 가게 옆에 이티에프 빵이 생기면 장사가 안 되겠지, 저가 커피 때문에 큰 회사들이, 커피 가게들이 망하는 것처럼 그런 불안함이 있을 수 있겠는데, 사실 지금 이렇게 저렴한 빵으로 이슈가 되는 건 단발적인 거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왜 지금이고 왜 이런 시기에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판다고 하면서 분명히 말이 많을 텐데, 부정적인 말들이 많을 텐데, 그거를 왜 굳이 슈카월드가 담당을 해서 썰을 푸느냐, 이렇게 위험한 일을 하느냐라는 건데, 물론 이렇게 총대를 멜 만한 사람들이나 회사가 많지 않았을 거고, 일단은 슈카에 나오시는 분은 주로 위험한 발언이나 정치적 발언이나 한쪽 편에 서서 본인이 좀 불리한 일이나 뭐 <clears throat> 말이 나올 소지를 만들지 않은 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저도 뭐 자주 보진 않지만. 근데 이렇게 만약에 저렴한 빵 가격이 저렴하니, 그 비싸니까 저렴하게 팔 수 있다, 내가 한번 팔아보겠다라고 나오는 순간 자영업자나 이분을 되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이슈가 다른 사람들의 입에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할 텐데 왜 이랬을까라고 고민을 좀 해보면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하잖아요.
무플보다는 악플이 낫다고 많은 사람들이 일단 알아야 돼요. 이 빵집을 열었다라는 걸. 박리다매잖아요. 일단 많이 팔아야 돼요. 긍정이든 부정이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, 그걸 욕을 하더라도 사 먹어 보던지, 일단 욕하기 전에 가격만 들으면 사람들이 사 먹을걸요? 먹을 수 있다면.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 가지의 이야기거리를 던져주니까 지금 온 에스엔에스 빵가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 다 슈카월드의 빵집, 이티에프 빵집이 다 홍보가 됐어요. 거기에 또 더불어서 우리 글로우 서울이라고 하는 회사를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뭐 이 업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조금 들어본 회사일 텐데, <clears throat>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브랜드들, 핫플들을 다 만들었어요. 뭐 부동산을 기획하고 가치를 올리고 뭐 에프앤비 사업을 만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데요. 뭐 예를 들면 뭐 청수당이라든가 호주이보나 뭐 글로우서울, 뭐 샬라댕 템플 성수동, 예를 익선동의 부흥을 이끌었고, 그런 식으로 부동산이나 공간, 공간을 기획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, 이 회사의 <clears throat> 영업, 그러니까 뭐라 그래, 매출은 그렇게 높진 않지만 되게 알짜 회사예요. 영업이익을 매해 내고 있고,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마이너스 이억 적자를 냈지만 그 후에는 계속 수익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, 사세도 많이 키워서 직원분들도 많으시고, 그리고 큰 프로젝트들도 많이 하세요. 롯데에 있는 아울렛이라든가, 뭐 사-, 수원, 이번에 오픈했던 수원 스타필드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이라든가, 뭐 찾아보시면 많이 나올 겁니다. 어, 이것도 여기가 했어? 이것도 여기가 했어? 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로 많은 것들을 기획하고 거기에 에프앤비를 관리하고 운영하고 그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인데, 이 회사가 이제 상장을 작년부터 한다고 했었는데 올해 아니면 내후년에 하려고 해요. 근데 그런 의미에서 이 회사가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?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한테 그 하나의 브랜드가 아니라 그 브랜드를 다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우리다라고 알려주는 게 어떤 방식이 가장 좋을까라고 했을 때, 지금처럼 이렇게 노이즈를 만들어 가지고 하면 단기간에 좀 <clears throat> 유명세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지금 뭐 주식시장도 꽤 좋은 편이고, 거기에 경제 유튜버가 이 상황을 잘 알지 않을까? 뭐 일단은 모르겠네요. 뭐 라이브인가 방송에서는 모른다고, 뭐 주식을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거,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걸 모른다라고는 했는데, 일단 빵 가격이야. 사실 그렇게 팔아보고 못 판다고 하면 되거든요. 이게 지금 팝업이니까 가능성을 열어본 건데, 이렇게 팝업으로 구백구십 원에 하루에 만 개, 십만 개 이렇게 팔았는데 이렇게 유지하기 쉽지 않구나. 심지어 한국에서 가장 좋은 상권이었고 가장 유명한 곳에서 팝업을 했기 때문에 줄지어서 사람들이 먹었는데, 이제 새로운 그 장사를 하려면 새로운 가게들이나 영업할 장소들을 찾아야 되잖아요. 아니면 택배로 하던지. 결국엔 오프라인 공간이 필요한 곳에서 수익 구조를 만들어내고 그 많은 빵을 제조할 수 있는 인력과 그 공간을 또 만들어야 하는데, 그것들을 이번에 한번 해보고 가격 조정을 좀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, 저는. 뭐 조금이라도, 물론 다른 곳보다는 싸게 하겠지만 조금이라도 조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, 정 안 되면은 안 할 수도 있고 철회해도 되잖아요. 철회해도 어쨌든 글로우서울이랑 슈카는 잃을 게 없어요. 이미 마케팅으로는 성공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진짜 오픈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일이고, 예를 들어서 뭐 인기가 많았던 뭐 런던 베이글이나 이런 데들은 한 매장에서 하루에 한 삼, 사천을 팔 거예요. 연매출이 한 삼, 사억 나올 테니까 하나에 십억이 넘나? 예전에 제가 오픈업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당시에 십억 가까이 나오는 매장도 있었던 것 같아요, 일 년에. 그 정도를 하려면 거기서 판매하는 빵들은 가격이 사천 원, 뭐 오천 원 이렇거든요. 근데 거기 하루 종일 줄 서요. 그렇게 팔아야지 하루에 몇 천만 원 매출을 올릴 수 있고 그만큼의 공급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어, 생산 라인이 갖춰져 있고, 어, 사람, 여러분들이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 엄청 많거든요. 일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근데 그거에 거의 한 사분의 일? 오분의 일 하는 가격으로 매출을 만들어서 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? 재료를 떠나서 공장에서 사람, 기계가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아무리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 성형을 단순화해서 사람이 계속해서 만들어서 팔 것이다 라고는 하지만 거의 반의 반 가격 정도로 그 가격을 유지하면서 수익을 내기 쉽지 않아서 보여서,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건 거기서 빵을 피함이 판매함이 아니다. 우리나라의 빵 가격을 좀 하향 평준화시키고 주식이 아니지만 주식처럼 사람들이 빵을 많이 먹어서 이 제빵 시간에 뭔가에 좀 <clears throat> 울림을 주기 위한 행보였다라고는 하지만 그냥 해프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좀 지켜봐야겠죠?